자, 그렇습니다. 파3 왔죠. 파3 오면 하이 시간, 명품 시계 거래에서 우리 하이 시간에서 자, 파3에서 홀인원 한다. 롤렉스. 네, 서브마리너 청콤을 부상을 드리니까요. 오늘부터 이게 시행이 되거든요. 편안하게. 홀인원 하시면 가져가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지금은 무슨 시간? 하이 시간. Good shot. Good shot fade 좋아요. 거리 좋은데요? Nice!
Nice! 들어가! 들어가!
와!
홀인원!
와!
홀인원!
와!
홀인원!
진짜로? 진짜로? Good shot.
자.
Good shot fade 좋아요. 거리 좋은데요? Nice!
Nice! 들어가! 들어가!
들어갔다! 들어갔다! 홀인원!
와! 와! 야, 홀인원!
야, 진짜 대박! 와, 말도 안 돼. 야, 이거 어떡하냐? 야, 우리 오늘 처음 선물 1년 동안 해야 되는데. 롤렉스! 네, 서브마리너 청콤을 부상을 드리니까요. 오늘부터 이게 시행이 되거든요. 와,
와, 진짜!
와,
와!
형님! 드라이브 중이십니까, 형님? 어디 가십니까, 형님? 화가 많이 나셨습니다!